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오늘은 우영우와 이준호의 출생의 비밀에 대해서 좀 충격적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단 해당 내용은 개인적인 뇌피셜인 만큼 본방송 내용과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는 이상한 남자 이준호가 있습니다. 그는 법무법인 한바다의 송무팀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으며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심지어 이 남자는 성격까지 좋고 유능까지 해서 로펌 내에서도 많은 여성들의 지대한 관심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영우의 로스쿨 동기인 최수연 변호사가 그를 많이 좋아하고 있죠. 하지만 이 남자는 처음부터 일편단심, 오직 한 여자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이 드라마의 여주인공인 우영우입니다. 이준호의 이런 마음은 일 회부터 쭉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다 지난 이 회에서 우영우가 웨딩 드레스를 입고 나왔을 때 한눈에 반해버린 준호는 정신을 못 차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래서일까요? 이준호는 우영우의 반복되는 기행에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항상 모든 걸 다 받아주는 하해와 같은 인내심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우영우가 새 공간에 들어갈 때 긴장감을 낮추려고 손가락으로 숫자를 세는 동안에도 그는 늘 짜증 한번 내지 않고 기다려주었습니다. 심지어 화장실에 갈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우영우는 고래 얘기를 쏟아냈지만 화 한 번 낸 적이 없었죠. 하지만 준호는 언제부터인가 조금씩 조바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지난 사화에서 영우와 함께 낙조를 보러 갔다가 결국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게 되죠. 변호사님 같은 변호사가 내 편을 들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입니다. 다행인지 영우는 이런 준호의 말에 설레이는 듯한 표정을 짓기도 했죠. 그럼 이제 준호와 영우의 사랑은 시작되는 것일까요? 아쉽게도 아직은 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오 화에서 참참참 게임 도중에 영우가 준호에게 이준호는 우영우를 좋아한다. 사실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준호가 선뜻 용기 내어 대답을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준호가 이때 말하지 못한 것이 좀 마음에 걸립니다. 불안하게도 준호가 바로 법무법인 태산의 대표였던 태수미의 아들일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지난 이 화에서 수미는 자신의 얘기를 하다가 뜬금없이 아들 얘기를 꺼낸 적이 있습니다. 이때 수미는 아들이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고 있다고 말하는가 하면 엄마 눈으로 볼 때는 온종일 컴퓨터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답답하다고 말을 했었죠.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이런 수미의 말과 일치하는 사람이 바로 준호라는 것이죠. 현재 준호의 모습을 보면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듯 보이기도 하고 마치 귀한 집 도련님이 세상을 경험해보기 위해 나온 것 같은 느낌도 드니까요. 그리고 준호가 현재 법무법인 한바다의 송무팀 직원이라는 점을 감안해보면 수미가 자신의 아들이 하루 종일 컴퓨터만 보고 있는 것 같다는 말과 일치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송무팀의 주 업무는 전자소송을 진행하는 업무입니다. 그렇다 보니 사무 업무를 주로 하고 있으며 법지식은 물론 한글, 엑셀, 워드, 파워포인트 같은 프로그램을 잘 다뤄야 하죠. 뿐만 아니라 준호의 실생활을 관찰해보면 태수미의 아들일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첫 번째, 준호는 송무팀 직원인데 로펌 변호사인 권민우와 친구 관계이면서 룸메이트라는 점이죠. 즉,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유추해봤을 때 준호와 권민우는 하나대 로스쿨 동기가 아닐까 싶네요. 하지만 준호는 로스쿨 졸업 후에 변호사가 아닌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한 듯 보입니다. 두 번째, 사화에서 준호는 오직 영우만을 위해 수백만 원짜리 고래 사진 액자를 돈을 아끼지 않고 구입했다는 점입니다. 즉, 변호사가 아닌 송무팀 일반 직원임에도 불구하고 몇백만 원을 전혀 꺼리낌 없이 턱턱 쓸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준호는 송무팀 일반 직원으로 변호사의 일을 돕는 것 외에는 로펌 내의 사물교체나 배치에 대한 그 어떠한 권한도 없습니다. 그런데 로펌 일반 송무팀 직원이 대표나 상사의 허락도 없이 자신이 원하는 대형 액자를 공공장소인 로펌 회의실에 마음대로 사다가 걸 수 있을까요? 결과적으로 준호는 우영우를 위한 대형 고래 사진을 걸기 위해서 아마도 자신의 인맥을 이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로펌 내에서 이런 준호의 부탁을 누군가 선뜻 들어줬다는 건 준호의 진짜 신분을 알고 있다는 것이겠죠. 결과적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준호는 태산의 대표였던 태수미의 아들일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현재 우영우의 친모 또한 태수미로 지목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참고로 지난 오 회에서 태수미는 법무장관 후보로 지목되었습니다. 이때 청문회 과정에서 논란이 될 만한 루머를 체크하던 중에 태수미에게 로스쿨 시절 혼외자 자식이 있었다는 말이 나왔죠. 하지만 태수미는 이런 루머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지만 태수미의 표정만으로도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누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준호와 영우는 이부남매가 된다는 것인데 솔직히 너무 쇼킹하네요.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두 사람은 결혼을 할 수가 없게 되니까요. 마치 산과 바다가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의 경쟁 로펌 이름도 태산과 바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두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네요. 꼭 영우와 준호가 결혼을 해야만 행복한 결말이 되는 걸까요? 전 솔직히 아니라고 봅니다. 결혼과 연애는 분명 다르고 살아가는 과정에서 언젠가는 서로를 지치게 만드니까요.
더군다나 영우의 아버지조차도 영우를 이해하는데 힘들어하고 있고 외로워하고 있는데 준호가 그걸 평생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아마 준호도 분명 언젠가는 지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일까요? 지난 이 화에서 최수연 변호사가 했던 말이 떠오르네요. 평생 들어줄 것이 아니면 선을 그어주어야 한다는 말 말이죠. 그래서 말인데 이게 드라마가 아닌 현실이라면 전 준호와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오직 영우만을 위한 방향으로 결말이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게 또 현실이 아닌 드라마인 만큼 이런 식의 결말로 끝나게 되면 재미가 없겠죠. 시청자들은 늘 반전의 묘미를 원하고 남녀 주인공의 해피엔딩을 바라니까요. 예를 들어 준호가 수미의 아들이 맞다면 친아들이 아닌 입양아이거나 재혼한 남편의 아들이라는 그런 설정 말입니다. 참고로 작중에서 태수미는 아버지가 세운 태산 로펌에 대한 애착이 강한 인물로 묘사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딸과 사랑하는 남자를 버릴 정도로 냉정하기도 했죠. 그런 태수미가 아들에게 자신의 뒤를 이어 로펌을 맡길 생각을 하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내버려 두었다는 것은 친아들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영우가 그때 아빠에게 했던 말 한마디가 이 드라마의 결말을 쥐고 있는 복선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신이 결혼할 때 아빠에게 부케를 주겠다는 그 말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이 사실이 된다면 우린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우영우 아버지 우광호가 딸에게 부케를 받기 위해서는 결국 영우가 준호와 결혼에 골인해 해피엔딩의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그러고 보니 지난 이 화에서 영우가 웨딩드레스를 입었을 때 참 예뻤는데 마지막 회에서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볼 수 있다면 시청자 입장에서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우가 성공만을 향한 변호사만의 길만이 아닌 한 여자로서 자신만의 행복도 찾는 그런 결말이 되길 응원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얘기로 찾아뵐게요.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